필사자의 메모. 성령께서 매일 기도 시간에 대부분은 두 개의 글, 받은 글들을 통해 제게 말씀하시기 시작했습니다. 예전에는 일기를 썼지만 그 안에는 제 생각만 가득했고 그 이상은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저는 제자리 걸음인 것 같았고 하나님께 제가 하나님을 도울 수 있는 방향을 제시해줄 상담을 주시기를 간구했습니다. 그날 오후 저는 유튜브에 접속해서 제가 가장 좋아하는 채널들을 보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채널에서는 하나님께서 갑자기 자신에게 말씀하셨다고 했고 상담을 해주실 예정이라고 했고 누구든 신청하고 싶은 분은 신청해 달라고 했습니다. 저는 즉시 신청했고 약 2주 후에 전화로 약속을 잡았습니다. 그분은 제가 하나님을 위한 예언적인 글을 쓰기 시작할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고 많은 글을 보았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별 생각 없이 그냥 지나쳤지만 공감할 수 있는 분과 이야기를 나눌 수 있어서 정말 기뻤습니다. 모임 후 저는 3일간의 금식을 시작했고 금식 직후에 일기 쓰기가 제 스타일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고 더 이상 종이에 적힌 내용을 쓰지 않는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2022년 12월부터 현재까지의 이 글들, 500개가 넘는 예언적인 글들, 에는 하나님께서 당신의 자녀들에게 기대하시는 것이 담겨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왜 존재하는지, 무엇을 해야 하는지, 모든 죄를 회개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른 사람들을 어떻게 대해야 하는지, 가까운 미래에 일어날 일들 등 모든 것을 다룹니다. 그리고 더 많은 것들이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하나님께 더 가까이 다가가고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무엇을 기대하시는지 알고 싶다면 이 글은 하나님께서 여러분과 그분의 모든 자녀들에게 천국에 들어가기 위해 무엇을, 누구를 원하시는지에 대한 속성 강좌가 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을 알고 그분이 자녀들에게 무엇을 기대하시는지 알고 싶은 모든 분들께 이 글들을 자유롭게 나눠주시고 또 나눠주세요.